안녕하세요. 그림 그리고 솟대 깎는 효천 송상소입니다. 오늘은요, 박 부채를 한번 그려보려 그래요. 조롱박이요. 그냥 박 말고 이렇게 초롱초롱 이렇게 조롱조롱 열리는 그런 조롱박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 박 하면은 무슨 생각나요? 저는 제비하고 흥부 생각나요. <laughs> 그쵸? 예. 제비다리 고쳐주고 박씨 하나 얻어서 심어놨는데, 박이 주렁주렁 열려서 <laughs> 박을 타보니 금은보화가 가득 있다는 <laughs> 그런 흥부놀부 놀부 그런 이야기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 박이에요. 근데 그 흥부놀부 할 때 슬근슬근 박 하는 거는 이렇게 둥그런 박이고요. 제가 그리는 박은 조롱박, 호리병 같이 생긴 조롱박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조롱박 이것도 오늘도 바람은 없어요. 그냥 이파리 그리는데 오늘도 좀 쉽게 슥슥슥슥슥 그려볼까 해요. 한번 그릴게요. 잎부터 그리는데 잎을 아주 크고 시원스럽게 위에 쪽으로 이렇게 그릴 거예요. 이렇게 슉 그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일단 녹초에 약간 진한 색을 먹을 약간 섞겠어요. 먹을 약간 섞어서 진한 녹초를 만들어서 잎을 큼지막하게 그립니다. 이쪽부터 그릴게요. 잎을 큼지막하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근데 잎 모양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잎이 다 이렇게 요렇게 그냥 큰데 좀 둥그름하게 생겼어요. 포도잎 같이 생기기도 하고 수박잎은 너무 갈라졌고 호박잎, 포도잎 중간쯤? 그런 느낌으로 그리시면 돼요. 잎 너무 많이 그리지 마시고요. 이게 부채가 저기 하지 않, 부채가 저거 하니까 이렇게 진한 거 그리면 조금 옅은 색으로 이렇게 잎을 크게 싹 그려주고요. 예, 또 조금 더 옅은 색, 조금 더 옅은 색 여기 좀 그릴까요? 이렇게 물이 너무 많아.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 더. 자, 요쪽에, 요쪽 좀 한번 여기는 박 좀 달리게 요쪽 좀 갈까요? 너무, 너무, 너무 갑자기. 위에 쪽에 잎은 조금 진하고 억세게, 그리고 이제 새로 나는 잎들은 조금 이렇게 옅게, 여리게 그려주면 좋아요. 자, 위쪽으로, 이쪽으로, 여기쯤 하나. 글쎄요.
그리다 보면 이렇게 구도가 이렇게 어떻게 그려도 이렇게 슥슥슥슥 그리면은 구도가 이쁠 때가 있고 구도가 비기 싫을 때도 있고 그래요. 줄기 약간 어둡게 해갖고 박줄기 덩굴이에요. 이렇게 끝에 이게 박은 끝에 이렇게 더듬이처럼 두 개로 갈라지는 그런 덩굴손과 함께 같이 있는 박이에요. 이쪽부터 박이 슉 이렇게 슉 해갖고 박이 이렇게 나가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얘한테로 와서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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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굴손 끝이 이렇게 갈라지는 덩굴손. 하나 더요. 자, 하나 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저기로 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는 이렇게 여기 덩굴손, 여기 덩굴손. 그래서 얘가 덩굴손이 누구든지 벽 같은 데를 척척척척척 잡고 올라가려고 아주 이렇게 요런 데 보면은 덩굴손이 이렇게 이렇게 아주 많이 있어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덩굴손은, 근데 이 덩굴손이 또 너무 많이 그리면 지저분해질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알아서 이렇게 요 정도. 그래서 일단은 잎이 이렇게 있어갖고 덩굴손이 여기까지 샥 내려왔어요. 이제 박 그릴 거예요. 깨끗이 하고요. 조롱조롱 달려서 조롱박이라 그랬잖아요. 호리박이라 그래갖고 원래 이게 물통으로도 많이 쓰고 반 짝에서 표주박으로도 많이 쓰죠. 표주박으로도 많이 쓰고 호롱병 해갖고 술병, 그리고 뭐 옛날에 왜 중국 그 보면은 뭐 이렇게 술 달여갖고 뭐 이렇게 취권 그런 거 할 때 그런데 호롱박에 있는 술 마시고 그림 그리고 한번 싸우고 뭐 이러는 그런 취권에도 나오는 그런 호롱박이에요. 가끔은 마병이라고 그래갖고 이제 악기나 귀신 같은 거를 담는 용도로도 쓴대요. 글쎄, 그런 것도 옛날 중국 무협지 같은 거 보면 그런 거 나오는 것 같아요. 저도 무협지 좋아해갖고. <laughs> 자, 박색은요. 일단 황토 완투 베이스에다가 그 황토색만 하면 너무 어두워져서 약간의 등색을 섞어서 조금 밝은 빛을 좀 할 거예요. 그렇게 조금 밝은 빛을 이렇게 해서 해주고 해서 이렇게 그릴 거거든요. 자, 여기서부터 나갑니다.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세 개 정도를 이제 그려보려고 하는데 박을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요만큼 떼서 요렇게 해서 여기 요렇게 하나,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요렇게 조롱박 이렇게.
자, 여기도요. 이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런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쑥. 이렇게 그리면 안 되는데, 한 번에 샥 그려야 되는데 잘 안 되네. 자, 다시요. 색깔 섞어서 좀 둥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부채라 울퉁불퉁해서 이렇게 수리하면 안 되는데 수리하게 되네. 요쪽에 하나 더 나올게요. 이렇게 해서 얘랑 겹칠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둥글게 이렇게 익은 박은 요렇게 요 색으로 이렇게 그려주고요. 덜 익은 거는 조금 연두색을 섞어서 이렇게. 아유, 이거 겹친다고 했는데 이상하게 겹쳤어. 약간 연두색 덜 익은 거, 연두색 조금 섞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는 조금 이제 덜 익은 애. 끝쪽은 이렇게 하고 위쪽에는 이거라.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게 조롱박은 또 다산을 의미하기도 한데요. 조롱조롱조롱. 옛날에 보카시 얘기 그런 거 나오는데, 저는 그 얘기는 무서워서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 노아의 방주처럼 이게 한처럼 이걸 뗏목으로 뗏목으로 커다란 박을 해갖고 뗏목을 만들어서 누룽지를 비축을 해서 어떻게 노아의 방주처럼 비가 많이 와갖고 저기 됐는데 둘만 보카시 형제 둘만 살아남았다는 그런 신화도 있어요. 신화에도 나오는 그런 박이에요. 저도 조롱박 되게 좋아해갖고 이 조롱박에다 솟대 얹기도 해요. 어디쯤 할까? 여기쯤 할까? 요만큼만 보이는 거 해야겠다. 5개를 왜 고집할까? 음의 수다, 양의 수다 막 이렇게 해갖고 이상하게 고집하게 되는데, 그것도 하나의 틀이라면 틀인데 글쎄 그 틀을 저도 깨봐야지 되겠어. 다음에는 내가 좋아하는 사자 4개만 한번 그려볼까? 하여튼 오늘은 5개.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롱박 이제 줄기. 이게 무슨 색일까? 색이 없네.
자, 이렇게 올려줄게요. 하여간 저는 조롱박에 뭐 담을래 그러면은 보석을 가득 담았으면 좋겠어요. 흥부놀부에 나오는 그 흥부박이 제일 좋아요. 술 담고 물 담고 무슨 귀신 담고 이런 거 다 말고 그냥 <laughs> 저는 하나 가득, 이 박에 하나 가득, 다른 거 말고 보석이 좀 하나 가득 다 그런 것도 괜찮겠다. 행복하고 웃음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하나 그렇게 보석이 담겼으면 행복해지. 그냥 와 하고 행복할 것 같네. 그냥 그게 보석이 갑이네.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제 제가 그랬거든. 행복하고 이렇게 무슨 웃음 같은 거 이런 게 담겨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는데 행복하고 웃음이 그리고 보석 담기면 그냥 행복하고, 나 너무 좀 그런가? 물질 만능주의에 너무 휩싸여 있나? 근데 여러분도 그렇죠. 이 박에 뭔가가 담겨서 내가 이 박을 반으로 잘랐을 때 뭔가가 이 박에서 나왔으면 좋겠다 했을 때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해봐요. 보석 나왔으면 좋겠죠? 그것도 비싼 보석이면 더 좋고. 아닌가? 나 너무, 너무 물질만. <laughs> 하여간 그러네요. 그러면 행복할 것 같네. 행복도 할 것 같고 웃음도 나올 것 같고. 그냥 두리두리 좋을 것 같은데요? 자, 난 보석 얘기하다가 다 그랬어. 자, 하여간 요 조롱박 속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가 나오든. 와, 벌써 다 그렸다. 짜잔! 조롱박 부채였습니다. 조롱조롱 달려서 조롱박이랍니다. 자, 낙관 찍고 끝낼게요. 자, 오늘도 낙관 찍어보겠습니다. 오늘은 두 개 다 찍을게요. 효천하고 송상소 다 찍어볼게요. 왜 이렇게 멀리 가 있니? 자, 일단 송상소 찍고요. 송상소. 자, 효천 찍을게요. 됐습니다. 자, 조롱박 부채였습니다. 조롱조롱 예쁘게, 이 속에 여러분이 원하는 거 보석을 담든 행복을 담든 건강을 담든 몽땅몽땅 쓸어 담든 다 담으셔서 여러분들이 방긋방긋 웃고 행복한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조롱박 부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